저희는 지금 피스톤 링을 탈거하기 위해서 특수 공구를 집어들었습니다.
네. 네. 혹시 이거 이름 뭔지 아시나요?
이거는 플라이어처럼 생겼는데
네.
피스톤 링 탈착기요.
알겠습니다. 전 모르겠습니다. <laughs> 전 몰라요.
네.
그리고 이거 혹시 링의 이름을 다 아시나요? 링이 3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중에 하나는 오일링이라 그러고 하나는 피스톤 1번 링, 2번 링 맞나요, 교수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하나씩 천천히 탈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에 홈에 끼는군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벌려주면, 예, 근데 이게 삐살이 난 거예요, 부분이.
그럼 벌어지고. <laughs> 어허.
예.
아, 여기 이렇게 사이에.
아, 이게 아주 긴밀함을 요하는 작업이거든요.
그렇군요.
저 편한 대로 할 테니까 잘 찍어주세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딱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오,
걸려서 살살살살살살살살, 예,
깔끔하게 열렸네요. 오, 하나.
하나.
이게 1번 링이죠?
네. 그 밑에 있는 게 조금 더 두꺼운 것 같네요.
다음 2번 링. 음.
자, 이 밑에가 걸리게. 자, 어떻게 하는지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또 걸려서 살살살살살살살살.
오, 한 번에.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게, 예.
이제 오일링이죠?
아, 요 마지막에 남아있는 게 오일링인가요?
네, 맞습니다.
자, 이건 위아래 아주 얇게 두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오, 한 번에.
예, 한 번에 하는 게 중요한데, 자, 한 번에 안 된 것 같죠?
<laughs>
네.
아, 이게 되게 얇아서 쉽지가 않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됐다.
네, 대충 이 정도 되면 그냥,
손으로 그냥 해도.
네, 뭐 연성이 좀 돼서 어차피 손으로 잡아도 부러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군요.
예. 나중에 낄 때가 문제겠지만.
이렇게 하나 빼고 지금 3개 뺐습니다.
예. 그 다음 그 밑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홈이 진짜 작네요, 얘는. 거의 없는데?
그러게요. 자, 홈을 최대한, 자, 그냥 손으로 합시다.
손으로? 네.
손이 더 쉽네요. 손으로 하는 게 오일링 같은 경우는.
맞습니다. 이제 낄 때도 한번 손으로 껴보려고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떼내면 마지막에 나오는 링은 이건 마치 저희가 세수할 때 머리에 쓰는 머리띠처럼 생겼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오, 이렇게 5개가 다 분리가 되는군요.
됐습니다.
오,
예. 자, 이게 5개의
좋습니다. 혹시 1번 링과 2번 링을 구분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두께를 보여드리죠.
네.
두께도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저는
이거 어떻게 구분하죠, 위아래? 교수님한테 물어봐야 될까요?
글쎄요, 안 껴지면은 서로 위치가 바뀐 거 아닐까요?
아, 그런가요? 두께가 거의 똑같은데.
예.
아,
자, 한번 가서 질문해 보시죠.
같이 가죠. 이동, 이동, 이동.
저희 1번 링과 2번 링을 구분하는 방법이,
이게 반짝반짝 빛나고 크롬 도금이 돼 있어서 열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예,
네.
녹슬어서 안 보이잖아 지금.
네.
그죠?
지금은 구분을 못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옆에를 보라고. 반짝반짝 빛나잖아 얘가.
예.
네.
크롬 도금이 돼 있어.
예.
1번 링, 얘는 2번 링.
헤드로부터 1번, 2번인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1번 링, 2번 링, 밑에 오일링.
2번 링, 2번, 오일링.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반짝반짝.
아, 1번 링이 크롬 도금이 돼 있는 링이다.
맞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게 1번 링이라고 합니다. 저 여기는 좀 빛이 바래죠?
그러네요.
2번, 1번. 예. 자,
장착을 해보시죠.
장착.
오히려 끼우는 거는 쉽네요. 그냥 쏙 하면 들어가서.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자, 2번 링.
2번 링. 자, 2번 링도 무난하게, 예, 무난하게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네요.
2번 링도.
원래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맞는 건가요?
아, 그럼요. 이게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야 피스톤이 상하 운동을 하면서 오일 제어 작용 및 밀봉 작용 혹은 열전도 작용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음. 그럼 만약에 이게 딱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않고 박혀 있다면.
딱 오므라져서 피스톤 두께만큼 압착이 된다면 상하 운동을 하면서 피스톤 옆면에 묻은 엔진 오일이 위로 올라와서 헤드를 적실 수도 있겠죠.
네. 네. 음. 더 있나요, 혹시?
더 있죠. 예.
<laughs> 혹시 얘도 위아래가 얘는 없을까요? 그냥 끼면은 오일링 위아래 같은 경우는 똑같은 것 같죠?
예, 차 한눈에 봐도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그쵸?
예. 자, 이게 이제 난제인데,
네. 이렇게 철사가 얇은 게 있네요.
예, 얘는 얇은 철사가 있습니다. 예.
얘는 그래도 끼기는 쉽겠네요. 이렇게 바로 늘어나니까.
이거를 맞습니다. 대신에 이거 완전히 뽑아버리면 큰일 나죠.
다시 또 하나씩 껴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좀 벌려주고 안으로 쏙.
장갑이 꼈어요.
맞습니다. 이런 불상사가 생기기도 합니다.
됐다. 들어갔고. 그럼 사실상 오일링은 3개인 거네요, 그쵸? 링이? 3개가 한 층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봐야겠죠? 자, 저는 맨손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
딱 들어가네요.
자, 이쁘게 들어갔죠?
네.
자,
이제 제일 아래로. 오, 잘 들어가네요. 확실히 얇아서 그런가.
제가 기술이 좋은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 다 들어갔다.
예. 이게 보기에 쉬워 보인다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랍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상 피스톤 링 교환 작업 마쳤습니다.
Good, good.
예. 오케이, 오케이.